첫 번째 곡 들었어요. 예, 내려가시는 거 아니고요. 인터뷰하러 올라왔어요. 예. 제가 사실은 이게 방송이라서 그냥 내려가긴 했는데 아까 우리 가빈 씨 소개할 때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좀 그랬어요. 여러분 올라올 때 되게 좀 멈칫했을 것 같아요. 다시 힘 한번 줘보실까요? 박수와 함성이요! 이 정도는 주셔야 이제 데뷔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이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3년. 아이고 이제 새내기시네.
네.
어때요?
네.
3년 동안 해보니까.
뭔가 처음에는 막 이렇게 뭔가 다 재밌고 그러다가 중간에 살짝 어렵더라고요. 그러다가 요즘 미스트롯으로 인해서 조금 더 신나게 또 다니고 있어요.
오지. 그래요, 그래요.
<laughs> 네, 열심히 진짜 불러주신 데 많아서 오늘 이렇게 안양도 왔잖아요.
요즘 바쁘시죠? 예. 예, 오늘이 6번째 뛰는 거라면서요.
<laughs> 아, 잘 모르시나 보다.
<laughs>
8번째예요.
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자, 안양하고는 어떻게 자주 와봤어요, 안양에?
아, 작년에도 왔었어요, 요 행사를.
그래요?
네네.
어떻게 보면 아까 서진 씨도 그렇고 이 안양 시민축제가 시인들 띄우는 데는 되게 톡톡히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. 예.
<laughs> 맞아요. 안양을 작년에 다녀오고 나서 그러고 나서부터 잘 되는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
네.
몸값도 뛰었죠?
뛰었어요.
뛰었는데 여기는 그대로 왔죠?
<laughs> 아, 의리를 지켜야죠.
<laughs> 그럼요, 그럼요.
네. <laughs>
자, 우리 저기 관계자분들도 많이 계시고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도 고생하고 계시고 특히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.
네.
우리 안양 시민 여러분들께 한번 큰 소리로 인사 한번 하시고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가빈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예.
네.
이제 무대 이어가야 될 텐데 다음 곡은 뭘로 준비했어요?
아, 다음 곡은 인생 연습이라는 발라드 곡인데요. 와!
벌써 아시고 좋아하시네요.
<laughs> MBC 주말 드라마 밥상 차린 남자라는 드라마의 메인 OST였어요.
예. 네.
지금처럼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더 어울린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.
네.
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아까 우리 서진 씨 올라왔을 때는 누가 5만 원 들고 와가지고 사진 찍었는데 한 10,000원짜리라도 한 장 들고 오시면 사진 한 장 찍어드리는 걸로. 예. 두 번째 노래 끝났을 때 더 원하시는 뭐 그런 분들 오시면 얼마든지 예, 우리 가빈 씨가 받아주실 거예요.
네. 네.
두 번째 곡 들어볼까요?
네.
여러분, 아까 말씀드렸죠. 가수들은 박수와 함성을 먹고 삽니다. 박수와 함성이야!
고맙습니다. 어떻게 괜찮게 좀 들으셨어요? 감사합니다. 인생 연습이라는 곡 띄워드렸고요. 앵콜 외쳐주신 한 오라버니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마지막 곡 전해봐드리고 인사를 드릴 텐데요. 이번에는 좀 신나는 곡으로 여러 개 엮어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 아는 노래 나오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또 박수 치시고 있는 힘껏 함성 보내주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오늘 즐거운 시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메들리 출발합니다. 고맙습니다.